이천십육 년 가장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극장가를 아주 화려한 실사 영화보다
아,
그렇죠.
더 집혔죠.
어, 고질라보다 일본에서 더 큰 파급력으로.
근데 우리는 고질라가 붙어있는 영화관 가서 봤잖아.
그렇지, 그렇지.
토호시네마 가서. 네.
일본 간 김에 아, 보고 왔습니다.
음. 예.
화제의 신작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너의 이름은!
君の名は。
너의 이름은 일본에서 직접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로우 앵글로 잡나요?
아, 뒤에 그 사, 다른 분들 일반인들이 계셔가지고.
재밌게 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본편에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 얼굴이 되게 크게 나오네요.
당신이 그렇게 잡았잖아요.
크잖아요, 실제로.
아니에요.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작아졌는데.
실제로 커. 실제로 커. 아, 그래. 아, 근데 사실 일본어를 잘은 못해요. 그냥 대충 좀 알아듣는 정도인데. 음, 뭐 정크는 한 반이나 알아들을 수 있겠어요?
정말 디테일한 단어를 빼곤.
그래요. 네, 어쨌든 저희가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음.
콜라도 준비했고.
아, 그 빨대 하나는 설마 절 위한 빨대인가요?
아니, 나 혼자 두 개 빨라고.
아, 그래. 꿀빨 하나.
네, 꿀 빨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극장 안에서 찍을 수가 없으니까요.
네.
그럼 안녕.
안녕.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君の名前よ。
인썸.
君の名前よ。
오키도키 데스.
俺の名前は정크です.
짱크 짱크.
아, 일단 오늘 방송은 저희가 거의 뭐 영화 뒤풀이의 느낌으로 네.
네. 아, 예, 이렇게.
대부분 다 스포일러를 하고 가겠다.
네.
우리는 봤으니까 털어야겠다.
네. 비싼 데 가서 비행기 타고 가서 보고 왔는데 털어야지.
그럼 아니요, 다 털고 와야지.
음.
어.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저희가 자막을 없이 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딘가 살짝 디테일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네. 음, 그 국내에 있는 스토리 정보나 이런 걸 다시 찾아보면서
네. 음. 네.
네.
아, 내가 이해했던 것과 좀 다른 면이 있었구나 라는
아, 다른 면이 있었구나.
아.
걸 새롭게 또 찾았어요.
어, 삼십 년 동안 아, 내가 애니를 헛본 게 아니구나 아. 느끼고 왔습니다. 아, 일본 저희 출장에서 가장 꽃피었던 순간이 아닌가.
네. 아,
<laughs> 이상하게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다 들려. <laughs>
너는, 너 진짜 내가 너 쟤를 기대했거든요. 걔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되겠지 하고 했는데 하나도 못하는 거야. 데리고 댕기는데 내가 다 했어.
아, 아닌데 기본적인 살짝의 바디랭귀지를 섞어서 한 칠십 퍼센트는 대화는 가능했어요.
아, 참여율이 저조합니다, 지금.
와, 신카이 마코토가 열도를 뒤집어 놓으셨다
네.
음.
이랬는데, 그래서 와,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한번 해야지.
음.
어, 이런 느낌이 들어서.
한두 번 언급된 사람도 아니고 대형 팬더에서.
그쵸. 사실 신카이 마코토 특집을 엄청 많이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네.
네.
그만큼 하려면 가장 핫할 때 지금 미리 해놔야
네.
음.
또 이제 한번 저희가 더 치고 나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아하.
네.
어, 이래서 좀 더 빨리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거 하기 전주에 바로 언어의정원이 나가기 때문에
네.
네.
예, 그거랑 맞춰서 어떻게 보면 신카이 마코토 특집과 어, 맞물려 있다, 이렇게
네.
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의 이름은 스토리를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산골 이토모리.
어, 네. 편의점은 아홉 시면 닫고요.
아, 그렇죠.
전철로 한 번 오는데 두 시간 걸리는 곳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강원도 뭐 두메산골 이런 느낌.
동막골 느낌.
어,
그렇죠.
<laughs>
네.
어, 거의
동막골.
완전 동막골.
그, 그런 느낌으로 돼 있는 옛날의 풍습이나 이런 걸 많이 갖고 있는 지역이에요.
음.
거기에 사는 소녀 이 미츠하는
네.
네.
어느 날 자신이 남자아이가 되어서 자신에게 새로 생긴 신체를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 뭔가 이런 도쿄 생활을 즐기는
네. 음. 도쿄에서.
네.
음.
그런 막 꿈을 꾸면서 행복한 마음에 젖어들었었고, 이와는 반대로
네.
음.
타키라는 남자 소녀는 자신이 어느 시골 마을에 소녀가
네.
예.
되어서 자신들이 체험하지 못했던 알 수 없는 기묘한 꿈을 꾸게 돼요.
음.
네.
근데 깨어나게 되면 마치 주변 사람들이 못 볼 것을 본 것처럼, 혹은 갑자기 왜 어제 그런 일이 있었냐면서 알 수
음. 음.
네.
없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네.
음.
인지했을 때 꿈이 현실이란 걸 알게 되죠.
네.
네.
바로 두 사람의 영혼이 어, 어,
체인지가 이런 느낌이었죠?
아.
요렇게 바뀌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거기는 번개가 쳤었는데 여기는 그렇게 바뀌게 되고, 예.
아, 그렇지. 자고 일어나면 계속 몸이 바뀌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서로가 서로의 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몇 가지 룰을 만들고,
처음에 이렇게 손바닥에 적어놓잖아요.
네.
공책이랑 너의 이름은 이러면서.
너 누구냐?
네, 너 누구냐.
이런 거 적어놓고.
막 그러면서 이제 의사소통을 시작하면서 이제 서로 불편하지 않게 이제 룰을 조금씩 정해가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핸드폰에 서로 활동 내역을 공유를 하고
음.
네.
이렇게 하기 시작하죠.
근데 어느 시점부터 두 사람의 몸이 더 이상 바뀌지 않게 되었고, 타키는 이 미츠하라는 소녀를 만나고 싶어서 이 소녀를 찾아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해요.
음. 네. 네.
그렇죠. 판타지로 넘어가죠.
이때부터가 진정한 스포일러입니다.
전개, 예.
네.
그 둘이 몸이 바뀌지 않게 된 시점은 미츠하의 시간이 멈췄기 때문이었죠. 타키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이천십육 년, 그리고 미츠하가 살고 있는 시간은 이천십삼 년, 즉 삼 년 전의 사람과 몸이 바뀐 거예요.
네.
시공간을 뛰어넘은 거죠.
그러니까 미츠하의 경우는 타키쿤의 몸으로 가면서 미래로 가는 것이고,
그렇죠.
네.
타키쿤 같은 경우에는 미츠하의 몸으로 가면서 과거로 돌아가는.
그렇죠.
음.
그런데 그 마을에 그 이천십삼 년도 거대한 그 혜성이,
네. 정확하게 혜성 티아마트라고
네.
음, 그쵸.
그 혜성이 떨어지게 되죠. 발판이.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이 이천십육 년에 타키가 살아있는 시점에서는 더 이상 미츠하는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었던 겁니다.
음. 그렇죠.
그,
사망자 명단에서 이름을 확인하게 되죠.
네.
그쵸. 그래서 아무리 기억을 하려고 해도 그녀의 이름을 기억할 수가 없고 그녀와 나눴던 추억들을 어렴풋이 느끼고는 있지만 생각을 해내려고 해도 낼 수가 없는.
어. 네. 네. 마치 꿈에서 깼는데 꿈이 기억 안 나는 듯한.
네. 네.
그쵸.
약간 인셉션 당한 듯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딱 꿈에서 깨자마자는 그 감성이 남아있는데 점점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면 점점 그게 희석돼가는 느낌.
음. 그쵸.
점점 잊어가잖아요.
그, 그런 것처럼 어, 자신이 겪었던 일들을 잊어가게 되고 알고 보니
음. 음.
음.
삼 년 전에
네.
음.
이 미츠하는 타키를 만나기 위해서 도쿄에 왔었는데 그때 서로의 시간이 갈려있는 걸 모르고
왔었어. 네.
음.
타키는 모르지.
그, 그쵸. 그래서 이제 자신을 경험해 본 적 없는
네.
음.
타키에게
타키쿤, 타키쿤, 오보에타나이?
어우, 징그러. <laughs> 하지 마요.
<laughs> 키미노, 君の名は.
<laughs>
미스하!
마지막에 머리끈을 건네주면서 내 이름은 미츠하야
네.
음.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여전히 이제 타키군 머릿속에서는 아, 미츠하는 모르는 상태였고 그 이후에도 건네준 머리끈을 팔목에 차고 다님에도 불구하고 그 준 사람이 누군지 기억을 못하고 있는 상태였던
네. 아직 모르는 상태니까. 차고 다녀.
음.
것이었죠.
네.
아, 그런 상태에서 타키군이 이제 미츠하를 떠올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게 되고 과거에 따라갔던 그 신사를 찾아내면서
네.
음.
그 신사에서 다시 한번 접점을 만들어내요. 팔에 차고 있던 끈을 과거의 미츠하에게 돌려주고
음.
네.
그리고 미츠하와 서로 그 삼 년 전에 있었던 오해를 풀게 되면서 헤어집니다.
음.
네. 서로의 시간에서 서로의 할
그렇죠.
그렇죠.
일들을 하기로
음.
그렇죠.
약속을 하고 헤어지죠.
네. 이토모리가 없어지는 걸 막지는 못했지만,
네, 결과적으로는.
네.
아, 하지만 이제 이 타키의 노력과 미츠하의 노력으로 이제 사람들이 죽지 않는 해피엔딩으로 넘어가게 되고,
네. 음.
네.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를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또 어른이 돼요.
어른이 돼요.
음.
우연히 지나가다가 마주치게 되고
예. 야, 그때 심장이
와.
둘이 전력 질주를 하여
네.
예.
한 계단에서 타.
만났는데.
만나면서.
전 어디서 당신을 본 것 같아요. 저도 당신을 어디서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너의 이름은 아우 끝나죠.
너의 이름은? 아, 하고 끝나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되게 장황하게 설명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시간과 공간, 남녀
아, 네.
음.
성별이 막 바뀌고 서로를 기억해내려고 하면서 잃어가는 뭔가 사랑의 러브 스토리.
네.
요게 바로 너의 이름은 이죠. 최고 흥행 기록을 기록하고 있어요.
네.
이천십육 년 시월 말 관객 수가 거의 뭐 천이백만 명. 어,
저, 천만.
음.
어, 그리고 흥행 수익이 천칠백억 원.
와, 많이 벌었네.
아, 그렇죠. 그리고 일본 토탈 그 극장 흥행 순위 구 위 정도에 입성을 했고요.
아, 탑 텐에
야.
그렇죠.
들어갔군요.
그리고 애니메이션만 놓고 봐도 역대 오 위권 안에 들어가는 어, 흥행 스코어를 기록했습니다.
와. 이거를 현실적으로 체감할 수 있, 썼던 게 전철 타서도 너의 이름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종종 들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아가네에서 봤는데 저희가 심야 영화를 봤는데 그때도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심야.
거의 팔월 달에 개봉해서 저희가 본 게 시월 말이었으니까 우리나라였으면 진짜 흥행 끝물?
네.
음.
어, 요 정도였었는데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봤고 이 십일월 첫째 주 들어서야
음.
네.
이제 데스노트 새로운 극장판에 그, 예, 밀려서 이제 이 위로 내려가긴 했는데
밀려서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 십일월 달까지 어,
상영이 되구나.
음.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너무 대단하고 이게 장기적으로 좀 더 계속 흥행이 유지한다고 하면은 뭐 사 위에서 뭐 삼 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네. 네.
음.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칠 년 일월에 개봉을 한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일본 갔을 때 빨리 보고 싶다라고 했던 게 일월까지 기다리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음.
힘들었어요.
그렇죠.
아, 너무 힘들지.
어, 어, 프로젝트 자체는 이천십사 년부터 기획이 돼서 들어갔다고 하고요.
네. 음.
신카이 마코토 특유의 화법들 이런 게
네.
네.
하나하나 하나 다 보여가지고 신카이 마코토 감독을 잘 아시는 분들에게는 뭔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모든 걸 집대성한 그런 작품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음.
그리고 런닝타임도 본인이 했던 작품 중에서도 가장 길게 가져갔기 때문에 이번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쵸?
항상 이게, 이게 불만이었거든요. 감, 이 감독을 좋아하지만 항상 짧았어.
아. 아, 그리고 이게 어, 캐릭터 디자인도 짧게 나갔던 그 광고 있습니다.
네.
아, 크로스로드.
크로스로드라고.
네네네네.
음, 거기서 호흡을 맞췄던 그 다카나 마사요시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 사람이 대표적으로 했던 게 뭐 토라토라?
네.
음,
네,
돌아 돌아.
맞아요.
토라토라 요것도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뭐 하여튼 그 분과 하-, 같이 했고, 그리고 작화 감독은 이 모노노케 히메, 예, 그리고 센과치히로의
아, 모노노케 히메.
음.
행방불명 요런 걸 같이 작업한 이 안도 마사시가 참여했는데,
음.
네.
그래서 그런지 되게 작품 자체가 역대 그 신카이 마코토 작품 중에서 가장 역동적인 느낌이 나요.
예. 아, 카메라도 굉장히 다양하게 영화처럼
맞아요. 네.
예, 예.
다이나믹하죠.
다이나믹하게 썼고, 근데 제가 그런 짤을 이제 준지 첩보로 입수를 했는데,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작화진이 열심히 만든 작화를 뭉갠다라는 느낌으로
음.
아, 되게 또렷하게 나오고 나무 있는데 여,
하면 스트레스가 풀린다. 아. 예.
네.
여기를 이렇게 뭉개면 기분이 좋아져요.
뭉개. 예. 왜냐면 뭉개.
여기를 이렇게 뭉개면 기분이 좋아져요.
예. 왜냐면
초반에 오에스티를 담당한
네네.
음.
그 밴드 이름이 딱 떠요.
네.
아.
그래서 바로 이제 RADWIMPS라는 밴드인데
네.
네.
이 사람들의 그 노래가 제이팝으로 나온 뮤비 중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
네, 아마
오에스티 자체를 이 팀이 전담을 하면서
예.
음.
시작부터 끝까지 그 완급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오에스티가 되게 적절하게 쓰여가지고
음.
그리고 같은 감성이 가기
어
음.
때문에 굉장히 좋았죠.
뭔가 되게 일관되다라는 느낌이 컸고, 메인 보컬의 목소리가 뭔가 호소력이 좀 있더라고요.
네. 아, 약간 예. 아, 예, 있죠, 있죠, 있죠.
어, 그래서 여태 동안 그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그 보컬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네.
네.
그분이 썼던 가수들이 조금 그런 게 약간 찐덕찐덕하게 이렇게 묻어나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번엔 좀 더 산뜻하게 묻어나는 느낌?
네.
음.
그죠.
그런 게 있는 느낌이었어요.
음. 어.
그래서 뭔가 그래도 되게 좋, 좋았다. 그리고 이게, 이게 우리나라에도 정식 발매가 돼 있어요 지금.
음.
네, 이 음반들이, 음악들이.
그래서 어, 음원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정식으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들으시면 되고, 우리랑 같이 갔던 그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따로 일본 갔던
네.
네.
아는 분들도 그렇고,
네네.
음.
가서 너의 이름을 보고 난 다음에
음.
바로 사.
바로 레코드샵을 가서 <laughs> 이걸 샀대요, 바로.
맞아요. 아, 이,
그만큼 음원에 대한 호소력이 되게 크다.
음.
네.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해 기대되는 게 되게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음.
네.
저는 솔직히 이 오에스티가 그 작품의 한 삼십 퍼센트 차지한다고 봐요. 진짜로.
음.
초반에 오프닝처럼 나오잖아요.
오프닝처럼 나오자. 네.
와, 근데 이 카메라 앵글이랑 그 연출이 너무 잘 어울렸어요.
아, 어,
도쿄 배경이 착착착 바뀌잖아요.
음.
여기서 이게 타키의 심정이 변하는 느낌? 이런 걸 연출했는데, 와, 이 연출 진짜 멋있다라는 느낌 받았거든요.
음. 아.
저는 솔직히 처음에 오프닝 보고서 이제 아 이거 러닝타임 늘리려고 집어넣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처음에 나왔을 때 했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음.
어.
어 이거 이거 타임 늘리기 시간 때우기용 아니야 했는데 오프닝 너무 좋았어.
그리고 이제 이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직접 그 집필한 소설이 있는데 이 소설도 백만 부가 넘게 팔렸대요.
네. 아, 백만 부.
예.
어 많이
이
와.
팔렸네.
정도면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번역 버전이 개봉할 때 들어온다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글로 번역된 버전을 사고 싶으시면 <laughs>
음. 네.
기대하시라.
정식, 어, 개봉 때도 한번 기대하시라.
네.
네.
그리고 그 애니메이션보다 또 풀어내는 그 뒷이야기들이나 이런 게 분명히 소설판에 존재한다고 해요.
아 그럼요.
음, 그렇죠.
예.
초속 오 센티미터도 사실 소설판에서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풀어내긴
그렇죠. 예. 그렇죠.
음.
했어요.
언어의 정원도 그렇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이 기대되시면 조금 더
네.
기다려주시면.
기다렸다가 개봉 때 맞춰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원어 되시는 분들은 일본어 된 서적 사서, 사서
네.
네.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음.
관련된 아이템들 같은 거 있어요.
아니, 팔찌 팔찌
예,
아,
머리끈.
손목에 팔찌 이런 것도.
끈팔찌라고 하죠? 아, 아마 이거 너의 이름은 개봉하면은 또 한국에 유행하지 않을까.
어.
그 아프리카의 우물 파, 파주는 팔찌도 한 두세 개 했고, 위안부 할머니 도와드리는 팔찌도 했고 해가지고 팔찌랑은 또 제가 또 인연이
음.
아,
깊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수갑으로 발전하지만 않으면 되는 건데
<laughs>
그쵸.
그럴까봐 걱정이에요.
어, 내가 그때 그 리제로 딱 봤던 수갑 어디 갔냐?
언젠가. 아, 그건 네 전용이었어.
그래.
<laughs>
애니메이션에서 그게 나왔잖아요.
어떤 거요?
그 입에서 그 쌀 먹고서 술을 만들어내는 거.
아, 그 술, 술, 술 먹고 술 뱉은
어, 신주라고 하죠, 신주.
아, 그게 실제로 있는 술인가?
거. 아, 예, 예.
그거에 대한 의문점과 거,
에, 음.
그걸 팔자고 하는 동생과.
어, 그렇죠.
아,
요츠야가 그러잖아요.
예.
그, 그래서 여고생이 만든 술 이런 거 해서 팔자고 하면 왠지 살 사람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나고 언제가 관련 상품이 나오지 않을까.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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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본에 있을 것 같아.
아, 예.
그래서 일본 하면 왠지 나올 것 같은 느낌의 그 상품이었죠.
<laughs> 예. 아마 의미가 그런 걸 거예요. 그 신을 모시는 무녀가 나의 반, 반을 술에 담아서 신에게 공양을 하고 그 나머지 반은 신이 나에게 임하소서 이런 느낌일 거예요.
네.
음.
그런 느낌으로 했던 걸 타키가 홀랑 마시니까 다시 만났을 때 굉장히 부끄러워져.
네.
그걸 마셔버렸다고.
아, 내가 내가 침 뱉은
<laughs> 간접, 간접기. 아, 그거 침이라고 얘기하지 맙시다.
아이!
아, 그건 아밀라제 같은 소리 하고
에,
아,
있네, 진짜.
그니까.
아이,
아.
아, 진짜 저렴하다.
그, 그, 그 중에 나오진 않았지만 미차가 알고 보면 담배를 폈을지도 모르고.
네. 네. 아, 그 참나.
아, 아, 잠깐만. 그럼 삼십 도가 발효가 됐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마셨냐고 그런 걸 거 아니야. 야, 그러니까 정신이 아찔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술이 된 거지.
그러니까 그러는 거지.
아니, 발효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그게 뭐 방부 처리를 했어? 뭘 했어?
아니 그 전통적으로 만들어.
밀봉했잖아.
아,
야, 그게 한두 해 만든 거야, 한두 해?
야, 전통이란 그런 것이다.
응.
전통이란 그렇게 뭐 과학적으로 내는 게 아니라 어? 옛것 그대로 해가지고 하는 게 전통이지.
감히 예상해보지만은 거의 홍어급의 <laughs> 발효가 되지 않았을까.
뭐야.
그 지금
그러니까 마시고서 일어날 때 아찔해서 아이고.
아,
예, 근데
<laughs> 이 너의 이름은 인기 요인이 무엇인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
아하. 너의 이름 같은 경우에는 또 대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또 커져버린 스케일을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이 한 시간 반이라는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이끌어 나갔다. 또 이게 잘 먹혔다라고 보는 케이스입니다.
음,
일단 일본 애니메이션의 성향 자체가 요즘 원래 티비 애니메이션 기존 나왔던 작품들에 대한 극장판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음.
이런 극장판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 되게 가뭄이란 말이에요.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이 대박을 터뜨린 이 의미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 신문 기사 나오잖아요.
네. 네, 아버지.
엔딩 쪽에 마지막 한 명이 남아서 방송을 하다가 죽었다, 사망을 했다 라고 하는데, 그 실제로 동일본 대지진에서도 그 어느 마을에 그 대피 방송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그 관공서 분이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교사, 예.
방송을 하시다가 피에스티디라고 하죠.
네네네네.
약간 그 공감도 많이 끌어내서 그게 성공 요인이 되지 않나 싶어요.
아, 일본어를 모르는, 그러니까 잘 모르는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감정이 저한테 그대로,
음.
딱딱딱딱.
음, 다 몰입이 되면서 계단에서 만나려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눈물이
음. 음.
우, 울더라고, 얘도.
흐르기 시작하는 거야, 막.
얘 울, 울었어요.
그 내용을 내가 다 이해를 못했죠.
응.
그냥 그 감정이 그대로, 그대로 다 흡수가 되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 그게.
아니,
그게 극장에서 빡 와닿으니까 아, 너무 좋았다.
관객들도 많이 쿨쩍쿨쩍 했어요, 그때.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보고 싶은 사람이 생기고
네.
음.
주변에 아, 이거 정말 재밌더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생기는 게 아닌가
음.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래에 나왔던 그 어떤 일본 애니메이션보다 저는 이 편집이나 연출 부분에 대해서 되게 세련됐다고 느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감성들이 어떻게 보면 지브리 애니메이션으로 대표되는 그 올드 애니메이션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 애니메이션에서 느껴지는 감성과는 또 다르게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이 나아가야 될 새로운 방향을 그, 그
방향.
음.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제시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저는 이게 매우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가득했다라는 생각이
네. 네.
음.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는데 이제 조심스럽게 이야기해보자면은
네.
음.
그 손에다 서로 이제 꿈에서 깨면 기억을 못하니까 서로의 이름을 써놓자 하고 이렇게
음.
아.
펜으로 쓱싹쓱싹 씁니다. 미츠하가 이제 그 산에서 내려가서 이제 대피 방송을 하기 위해서 가다가 이제 돌풀이 넘어지잖아요.
네.
아, 그러는 와중에서도 아, 이름 뭐였지, 이름 뭐였지 하면서 이름, 이름이 있으니까 괜찮아 하고 딱 손을 봤는데 여기에 이름이 안 써있고 좋아해라고 써있잖아요.
아.
음.
저는 그 부분부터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이름을 어, 잊지 않으려고 해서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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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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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결국에 네
네. 어, 타게 타게. 안 돼.
아.
이름은
그 예전에 제가 굉장히 좋은 꿈을 꾸고 로또를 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꿈이 기억이 나지 않아.
어. 아.
로또 집 앞에서.
아, 이제 인썸이 감동적인 시- 씬을 얘기했으니까 전 재밌었던 씬.
네.
아하.
아.
아, 처음에 딱 이제 타키가 미츠하 몸에 들어갔을 때 하는 행동 있지 않습니까?
뭐.
딱 아침에 일어나면
아.
아, 이게 사실 공감이 가는 게 흔히 말하는 아니 왜냐면 아니 바뀌어본 게 아니라 왠지 내가 진짜 여자 몸에 들어갔으면 처음 어 갑자기 바뀐 거 보면 나 그럴 것 같거든.
야, 공감이 간다고? 바뀌어본 적 있어?
사춘기 소년이잖아. 아, 입 닫지 마! 니네도 그럴 거잖아! 이 친구가 뭐야 이게!
이거 남녀는, 남녀는 따로 없다. 이 갑작스러운 변화에 확인할 방법은 서로가 잘 아는 그 방법으로 확인을 한다.
에, 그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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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도 이게 그 표현 방식이
예. 예.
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좀 세련되게 바뀐 거고,
네, 그럼요.
음.
옛날에 드래곤볼 봐요. 너무 이제 뭐 오키도키가 이렇게 변태적으로 얘기했습니다만 너무 성적으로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네, 아니 근데
일단은 십오 세 관람가인 걸 유념해
네, 네,
네,
주시고요.
음, 그럼요.
일본 내에서도 십오 세였습니다.
아, 그렇다고 뭐 되게 막 야하게 나오는 장면이 아니니까요.
네, 네,
네, 그런 걸 기대하고 보시면 실망하실 수도.
네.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네.
마지막 장면 있잖아요. 서로 계단에서 너의 이름은 君の名は 딱 할 때, 그러고서 이제 카메라가 촥 올라가면서 되게 음악이 뭔가 막 크게 막 엔딩이라고 꽝 하는 게 아니라 따라, 네, 세게 따라라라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네. 음. 네. 보컬만 나오죠? 네, <laughs> 짜라라짜.
음,
내가 음악을 다 얘기할 수 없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뭔가 따다 따 이게 뭐 이런 되게 아른아른하게 딱 끝나는데 그게 오히려 음.
아, 네. 방금 너의 따라는 다크나이트에서 조커가 이 펜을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주지 않고 빠방 한 다음에 짜잔 하는 느낌이었어.
가슴을 뭔가 막혔던 걸 이렇게 싹 밀어가지고 뻥 뚫린 느낌 있잖아요.
음,
뭔가 허한 느낌.
지금 이거에 공감하는 게 전작 초속이 요 상황에서 못 만났단 말이야.
어.
맞아요.
요 상황에서 서로 그냥 씁쓸하게 돌아가는데 오키도키 씨 옆에서 봤는데 봤으면 알겠지만 아씨 또 아씨 또 설마 에이 여기까지 와서 아이 그러지 마.
아, 아, 그러니까 보면은 표정이 되게 안절부절 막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거 봤어요.
아, 안 돼. 내가 나 그때 너무 힘들었거든. 후유증이 너무 심했거든 초속
아,
아,
보고.
아, 그거 다 찍었어야 되는데 못
근데 아 진짜
예.
찍어가지고.
초속은 보면서 이게 딱 먹다가 목구멍이 넘어가는데 여기서 딱 걸렸어. 아, 되게 찝찝한 느낌이었거든요.
어. 근데 아 다행이다.
보다가.
신카이 마코토가 심성까지 삐뚤어진 사람은 아니었어 라는 느낌이 들어서 아까 그 뻥 뚫렸다는 느낌
음, 음,
아, 그러니까 뭔가 싸해지면서 어, 아, 그래, 알아봤어, 알아봤다고 하면서 어, 이제 막 그런
정확히 저도 공감했던 부분이에요. 아 개비스콘 <laughs> 그 위장약 눈물 훔치면서
二人の間通り過ぎた風はどこから寂しさを運んできた の。
그리고 엔딩 얘기했으니까 뭐 좀 덧붙이자면은 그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코멘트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제목 끝에 점이 중요하다. 君の名前は라고 하면은 의문형이 되잖아요, 그냥 단어.
네. 너의 이름은?
어 근데 너의 이름은 그 다음에 그 뒤에 붙는 이름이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뒤에 엔딩에서 서로 이름을, 이름을 떠올린 거라고 생각을 좀 해석이 되거든요.
음.
저 그래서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어.
그 코멘트가.
음.
저희가 이제 일본 촬영의 그 스케줄을 마지막으로 어, 그거를 잡았던 거였기 때문에 진짜 그게 일본 촬영을 정리하는
거의 막바지였죠.
네.
네.
그런 느낌으로 좀 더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센치하게 딱 걸어갔는데 이제 백종원 씨 가게 나오고 호식이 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
마리 치킨 나오고 하니까 또
어, 그럼.
음.
급한 국화가 <laughs> 있더라고요.
아, 아.
신혼부부에. 예. 저는 일단은 아 내가 아직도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어, 울 수도 있고 어, 어떤 벅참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음.
아직도 어, 삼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 나는 소중한 무언가를 자주 안 찾아서 그렇지 잃어버린 건 아니었구나를 확인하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아.
또 일본에서 봐서 좋았던 점은 이제 감독을 잘 만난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볼 작품이 신카이 마코토였기 때문에 또 배경을 워낙 잘 그리는 분이었기
음.
그쵸, 그쵸.
때문에 자막 없이 이렇게 그림에 집중해서 본다는 게 정말 굉장히 애니메이션을 감상하는 데 있어서 큰 포인트였구나.
아.
다시 한번
그럼요.
음.
어.
새삼스럽게 느끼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일단은 그 일본에서 극장에서 봤다는 게 너무 신선했고, 일단 극장 문화가 좀 다르잖아요, 느낌이. 관객들을 위해서 되게 의자 거리도 넓었고, 네,
네, 발 편했어요.
우산꽂이도 있더라고,
우산꽂이도
어,
이렇게. 어.
있었어요.
우산꽂이도
이게 감성 자체가 소년적인 감성 단계에 있지만 어쨌든 주가 되는 게 약간 소녀 감성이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저는 중심이 좀 더 미츠하에 쏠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소녀적인 감성을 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어, 미츠하한테 쏠려있던 이유는 이제 미츠하의 성별이 어,
아.
음.
female이라서 그런가요?
딱히 그렇다기보다는 어쨌든 그 죽은 사람이 약간 나중에 되살아나는 느낌? 타임?
좀비?
Living death, living death.
시간 개변, 시간 개변 이런 느낌도 있고, 좀 더 주인공적인 건 타키지만 좀 더 역할이 가 부과돼 있는 건 약간 미츠하가 더 있지 않을까.
네. 네. 미츠하가 아닌가?
갑자기 추워졌잖아요, 날씨가.
아, 너무 추워.
음.
갑자기 추워지면서 가을에 대해서 느껴볼 겨를이 없었다고 생각해요. 보고 나면은 그 가을의 느낌이 되게 많이 나요. 거의 한 세네 시간까지 이 감정이 다시 그 수복이 안 되는 거야.
음.
음.
막 계속 추스르려고 했는데 다시 무너지고 무너지고 하는 그게 그 감정이 너무 좋았거든요. 오랜만에 극장 가서 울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는 애니메이션입니다.
네.
저는 진짜 한국 개봉하면 한 두 번, 세 번 더 볼 겁니다.
まだこの世界は僕を飼いならしてたいみたいだ。望み通りだろう。美しくもがくよ。
저희 너의 이름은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사실 저희가 먼저 보고 와서 어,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거라 우리는 미래에서 왔다 이런 느낌으로 막 한 것 같아가지고 어, 조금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스포일러를 다 견디고 나서라도 보고 싶은 어, 애니메이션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자랑, 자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우리는 네.
너의 이름을 지금 보고 왔는데, 음, 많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신카이 마코토가 항상 그 제가 아프리카 방송이었나? 어, 담배를 부르는 감독이라고 했는데, 어, 심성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어떤 커리어의 결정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는 일단 많은 스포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경이로운 점은 자막이 없어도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인간과 에바가 닮아있는 만큼 그 정도의 퍼센트 확률로 이해했습니다. 자, 그럼 전 총총총.
아, 일단 어, 재밌게 봤고요. 저는 원래 안 보기 싫다고 뺏었거든요. 그 <laughs> 일정이 빡빡해가지고 원래 저는 쉬고 싶어서 안 본다고 했는데 진짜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저도 사실 일본어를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한 절반 정도 알아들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웬만한 거 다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내용적인 면에서는 최고예요. 진짜 지금까지 본 신카이 마코토 감- 감독의 작품 중에서 최고고 진짜 작화가 장난이 아닙니다. 두 개. 그러니까 꼭 나중에 개봉하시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일본 와서 안 보고 갔으면 후회할 뻔했을 만큼 아주 재밌게 보고 갑니다. 저도 자막이 없이 봤는데도 어떤 내용인지 충분히 다 이해가 가고, 특히 그 마지막 시퀀스 같은 경우에는 아, 제가 근래에 봤던 모든 애니메이션 영화 중에서도 가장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遥か彼方へ遠いあって千年周期を一日で生きしよう。
정말 뜨거운 신작, 뭐 뜨거운 작품들 또 이런 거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네.
말하영화는 대형팬더 키미노 키미노 나마요.
대형 팬더 君の名前は?
타키쿤. 타키쿤.
아, 진짜 징그러.
제 이름은 성일이에요.
<laughs> 즐거운 만화가죠?
어, 근데 이거 뭐지?
<laughs> 유튜버죠.
저희가 보면서도 극장 나오자마자 바로 그 사람 아니야라고 했던 이 언어의 정원에 등장했던 유키노.
진짜 맞아요? 진짜 그 선생님이요?
일단 극 중에서 그 배역 이름 자체가 유키짱 센세라고 돼 있는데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그냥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근데 맞으면 <laughs> 그 친구는 또 구두 만들어주고 신을 사람 잃어버릴 뻔했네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타키군 때문에
음.
다 사람 다 어쩌?
어 유키노와 그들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있었다.
네.
타키가 모든 걸 다 해냈다.
아, 자기장.
타키짱! <laughs> 이렇게 갈 수도 있는 아, 뭐 그런 뭐 이렇게 해석의 여지가 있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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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면도 있고.
최근에 제가 어떤 한 유튜브에서 씨에프를 봤는데 애니메이션, 국내 애니메이션 팀이 만든 건데, 오, 작화 작살나고, 오, 이거 괜찮더라고.
아, 본 것 같아. 지나가다가, 어.
약간 그 느낌이 나요. 신카이 마코토의 느낌이 나는 씨에프가 나와서 이야, 괜찮은데?
음.
저거 뮤비로 가려면은 단가가
어,
음.
얼마나 나올까 생각을 바로 굴리게 되더라고.
아,
예.
저는 아무튼 보면서 아, 이게 한국이 하면 된다. 하려고 마음먹는 투자자가 없어서 그렇지 할 실력들은 대부분 된다. 왜냐면 엔딩 스텝로에 다 우리나라 사람들 올라가 있었으니까 너의 이름에도.
맞아요.
아 이거 신기하네요.
네.
왜냐하면 너의 이름은도 생수 씨에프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음.
아,
네, 그 주인공 캐릭터가 물 탁탁탁 마시면서 하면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하는 막 그런 게 있는데, 아, 네.
타키가? 아, 네. 제가 본 거는 그 여자가 들고 있던 물병으로 인스타 검색해갖고 작업 거는 <laughs>
나중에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에이디비씨.